자, 사회복지의 특징. 사회복지의 특징이라고 설명을 했지만 어떤 요건과 특징과 여러 가지 같이 이게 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사회복지라고 하기 위해서는 위렌스키는 또는 위렌스키와 르보는 사회복지라고 하기 위해서는 내 가슴 아파서 내 쌀독 덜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 쌀 덜어주는 것을 사회복지라고 하지 않는다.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후원과 사회적 책임이 동시에 행해질 때 사회복지라고 하는 거다. 사회적 후원이라는 것은 많든 적든지 간에 서로 마음을 모아 모아서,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같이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현실화될 적에 사회복지라고 한다. 그 때문에 나 혼자 가슴 아파서 내 쌀독 덜어서 도와주는 것은 사회복지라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회복지라고 해서 이렇게 사회적 후원과 사회적 행위이 같이 행해져야 된다. 그리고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소비 관련 활동이어야 된다. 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해줘서 쓸 수 있도록 해주는 활동이다 라고 하는 것이 사회복지가 되겠어요. 쓸 수 있도록. 우리가 생산이라고 해서는 기존에 있지도 않은 것을 만들어내는, 기존에 있지도 않은 것을 창출해내는 것을 생산이라고 하는 데 비해서 소비라고 하는 것은 쓸 수 있도록, 이걸 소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 관련 활동이어야 되고 비영리적 활동이어야 되고 비영리적 활동이어야 되고, 그렇죠. 또 그런가 하면은 이 사회복지라고 하기 위해서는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또 뭐 공식적 활동이어야 됩니다. 조직적 활동이어야 되죠. 사회복지. 소셜, 그래서 사회적 후원, 사회적 책임하에서 이루어지는 소비 관련 활동이고 비영리적 활동이어야 되고, 그리고 사, 아, 공익, 조직적 활동이었어요. 조직적 활동. 조직적 활동이어야 됩니다. 또 그러면 티트머스 같은 경우에는 티트머스 같은 적어도 사회복지라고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민주주의에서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이라고 할 적에 적어도 for the people이 이루어야 된다. for the people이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물론 시민을 위한, 영국의 시민이라고 표현하지만 우리는 국민을 위한 활동일 때 사회복지인 것이지 개개인을 위한 이런 공동체적 가치가 아닌 개개인을 위한 것이라 설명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티트머스는 사회복지라고 하기 위해서는 어, 경제적 목적, 경제적 목적뿐만 아니라 비경제적 목적도 포함되어야 된다. 비경제적 목적도 포함되어야 된다. 자, 여러분들 사회복지의 가장 극한 상황에 이르는 것을 공공부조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데, 공공부조의 근거법을 근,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국민기초생활보장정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국민기초생활보장 급여에는 경제적 목적의 급여로서 생계급여가 있고, 비경제적 급여라고 이 분류할 수 있는 주거급여, 교육급여, 의료급여, 다 태어나고 죽는 해산급여, 장제급여, 그리고 자활급여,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사회복지가 행해진다고 한다면 경제적 목적만 가지고 굶주림에 시달린 사람에게, 빈곤을 가지고 고통스러운 사람에게 먹고 사는 것이나 주는 생계급여만 가지고는 사회복지라고 할 수 없다. 적어도 사회복지라고 하려면은 경제적 목적뿐만 아니라 비경제적 목적도 같이 수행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한 사람은 티트머스가 되겠습니다. 또한 사회복지라고 하기 위해서는